24 주자 13루 오, 오 나이스 가이빙, 슬라이딩 세레머니 나이스 배팅 50까지 <laughs> 에헤이 참말로 <찬날로. 웃음> 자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키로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이어서 노시안 키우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스프링 캠프를 참가하고 다시 돌아와서 24년 새 시즌 트리플 A에서 다시 시작합니다 호다닥 폭격하고 메이저리그로 올라가죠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Let's do it! 자, 이번에 첫 경기 홈에서 시작하는 전보세우랑 3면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새로운 시즌 첫 타석입니다. 1사 주자 1루 첫 타석부터 안타 치고 가자. 음새 어, 빠졌다. 오, 슬라이딩! 세이프 오케이 자 무사 주자 없고 첫타색에서는 내야 안타쳤으니까 투자 끝이 이번에 확실한 안타 중견사 앞에 안타 나이스 배팅 오 오케이 빠졌다 홈까지 야 이건 바로 홈까지 뜹니다 슬라이드 그렇지! Let's meet h e r 아직까지 2대2 비기고 있어요. OMR, 무사, 조작고. 아이고. 이상하게 쳐버렸네. 여전히 비기고 있는 상황. 2사 주자 없고 여기서 살아나가야죠. 그렇지 갈랐다. 못 갈랐다. 육스 플라이 아웃. 오케이 오케이. 새로운 시즌 첫 경기였는데 가볍게 이기고 갑니다. 가자. 자정보시니프랑두 번째 경기입니다. 1사 주자 없고 잘 맞은 것 같은데. 오케이 갈랐다. 이루까지 가볍게 들어옵니다. 나이스 배트. 그래, 타격감 너무 좋죠. 아주 좋습니다. 오, 홈까지 한번 뛰어봐. 슬라이딩. 스텝. 오케이. 나이스 배트. 주루 플레이도 너무 좋았습니다. 3회말 2-4 주자 없고. 그렇지, 이것도 갈라지면서. 자이스 앞에 안타. 야, 너무 잘한다. 4대0으로 이기고 있어요. 2, 사 주자 없고. 그렇지. 못 잡지? 와, 팀 좋아, 팀 좋아. 이렇게 가는 거야. 이번에 분위기 좋습니다. 다음 경기 바로 갈게요. 전부 사유랑 세 번째 경기. 지금 노시한 타격도 좋고, 팀 분위기도 좋습니다. 2, 사 주자 없고. 그렇지, 그렇지. 첫 다음에 안 타지. 좌이사 앞에 안 타. 1사 주자. 없습니다. 사격감은 물 올랐죠. 그렇지, 이것도 갈라주면서. 어, 다이빙했지만 나도 다이빙. 내안타 네, 상대가 다이빙하면 나도 다이빙한다. 좋아요, 좋아요. 자왔습니다 7의 말, 2사 주자. 없고 내 앞에서는 왜 주자가 없냐? 빠들아 오, 딱잘 잡는다. 삼릇, 땅, 꼬라, 아웃. 야, 이거 다 지금 팬들 많잖아요. 이 팬들 다. 노시안 보러 왔습니다 바로 가죠 좋아 좋아 가볍게 전보 새우컷 시켜주고 3연승으로 3연전 마무리합니다 오케이 이번 경기는 스크앤턴 양키스 산하구나 원래 6연전인데 2경기를 쉬었어요 어왜 쉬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1사 주자 1루 아이 2경기 쉬어가지고 감다 잃었잖아 자 왔습니다 왔어요 노시안이 한방칠때 왔다 5회 초 2사 주자 만루 아이슬라이더 오케이 쭉 뻗어 나가면서 아이 원인 트레 앞에서 잡히네요 오 우리팀 바짝 쫓아왔어요 9회 초 1사 주자 2루 마지막 찬스다 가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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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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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워닝트리 앞에서 아까 그게 넘어갔으면은 게임 어떻게 될지 몰랐을 텐데. 야 그게 안 넘어가네. 타격 두번다 워닝트리 앞에서 잡혀 가지고 아쉬워요. 자, 스크레턴이랑 두 번째 경기 이사 주자 없고 공 빨라, 공 빨라. 야, 이공 빠르다. 두 번째 타석인데 아까 공이 빨라서 순간 놀래 가지고 적응을 못 했는데 이번에는 치죠. 그렇지. 삼스키 넘기면서. 2루까지 달려갑니다. 슬라이딩 반대로 오케이. 2루타까지 깔끔하게 좋습니다. 0대0 6회초 에사 주자 1루. 아, 이거 뭐야? 아, 님들. 이거 말이 돼요? 6회초 0대0인데 고의 사구가 웬 말이야? 아, 감사합니다. 주자 1루. 아하. 오! 악성구. 3루까지. 나이스. <laughs> 5번 타자 나왔습니다. 6회 초, 1, 4, 주자 1, 3루. 언더베이스 홈 슬라이딩 야 이거 방망이 안 치웠냐 누가 누구야 나와 나이스 주루 플레이 방망이는 치우고 가야지 매너가 없어 7회 초 1사 주자 1루 우리팀 3점 뽑고 왔습니다 아까 전에 그렇잘 받아치면서 윙전사 앞에 안타 어 뭐야 1루에서 3루까지 야, 나이스, 나이스. 어이구, 어이구. 상대팀이 2점을 추격했네요. 9회초, 2, 사 1, 3, 루. 아 내가 좀 점수 좀 내려고 하면 은왜고의사구냐고 괜찮아, 괜찮아. 이겼어. 점수 지켜냈어. 나이스, 나이스. 자, 이번 경기도 스크랜턴이라 진행합니다. 2, 사 주자 없고. 빠지나요. 아, 4회초, 2, 사 주자 없습니다. 오케이 성구환 좋아. 나이스 성구환. 이번 경기 아직 안타가 없는데 한방 치죠. 가져라 아이 나또 왔습니다. 연장입니다. 10회 초2사 주자이루 여기서 일차 뽑고 가자. 어? 아, 나좀 그만 걸러. 아이 뭘할 수가 없네. 아 참. 왔습니다. 왔습니다. 연장 12회까지 왔네요. 아다 어, 끝난 줄 알았는데 무사 주자이루 이거는 바로 가야죠. 이번엔 걸어지 마라. 오케이 오케이 이런 팀 배팅 좋습니다. 2루주자3루까지 보내줬죠. 그 다음에 4번 타자가 플라이 하나만 톡 쳐주면은 1점입니다. 그렇지. 이 승리는 노시안이 한 겁니다. 왜냐? 아까 그 질루타 하나가 1점을 뽑았다는 거죠. 오 아닌데? 점수 많이 뽑았네. 당력이 할게. 오케이. 이번 팀은 레드삭스 유연전 바로 시작합니다. 가자 시원아 가자 홍 경기고 1사 주자 3루 이전 영상에서 말했듯이 플라이 만 하나만 툭 치면은 바로 1점입니다. 3루 주자 언더베이스 여유 있게 홈까지 1득점 나이스 자 2사 주자 1루 이거는 안타 투자 저저 이렇게 깔끔하게. 나이스 배팅 나이스 배팅 어이구 뭐야 우리 투수 또불 지르기 시작했죠 9대1로 지고 있는 상황에서 무사 주자 2루 풍샷 빠지고 그렇지 2루 자 홈까지 불러들이고 1타점 척시타 예 yeah. 어이구 위스플라이 아웃으로 경기는 끝나고 이대로 진것 같아요. 9대2. 바로 당연히 가시죠. 오케이. 레드스스란두 번째 경기. 2대0으로 지고 있어요. 1사 주자 1루. 어 슬라이딩. 야, 우리 팀 점수 많이 준다. 6대0으로 지고 있으면서. 무사, 주자 없습니다. 오우, 빠졌다. 오케이. 루이사, 베안타. 오, 이거 운 좋았다. 쭉 봤는데, 윅스. 아, 자리 잘 봤네요. 빠져라 슬라이딩, 세텝 아, 이렇게 경기가 종료됩니다. 11대5로 팀이 지고 거의 매경기 안타 하나씩은 치고 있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 홈런도 없고 조금 더 지켜보죠. 자, 이번 경기도 레드삭스랑 진행하고 있습니다. 2, 4, 주자 없고. 그렇지 그렇지 안타는 쭉쭉 치고 있는데 장타나 홈런을 치고 싶은데 그게 아직 안나와요 1사 주자 없습니다 그어허! 아까부터 내가 말했던거 드디어 나온다 좌측 단자 뒤로 넘어가는 솔로 홈런 야 기다리고 기다렸습니다 넘어갈 때까지 기다렸는데 드디어 넘어가네요 트래프 A 시즌 1호 홈런 좋습니다 나이스 배팅 자 동점 만들면서 바로 역전까지 해준 우리팀 좋아요 2-4 주자 1위로 <놀람> 아이. <놀람> 아, 아이 그걸 too 왜 too 잡아당겨 아... 홈런이 나오긴 나왔는데 찬스를 제대로 못 살렸어요 아쉽지만 졌어요 다음 력이 바로 갈게요 이번에도 레드삭스에요 2사 주잡 없고 경기 홈런 한방친거 좋아요 이번 경기도 홈런 한방 치죠 그렇지 이 맛이지 자측단장 넘어가는 썰라 홈런 이야... 두 경기 연속 홈런입니다 감 잡았어요 트리플 이 시즌 2호 홈런 좋습니다 좋아요 나이스 배트, 노션 나이스 배트. 자 이번에 2-1로 이거 한번 살려보자. 아, 괜찮습니다. 1대1로 비기고 있는 상황, 2-1 주자 없고. 볼? 이야, 통구로 그렇게 던지면 어떻게 하냐. 뛴다. 3루까지 뛴다. 슬라이드. 오케이 뛰는 판단 좋았습니다. 나이스 주루플레이. 2-4 주자 1-3루. 오 나이스. 슬라이딩 세레머니. 나이스 배팅오 홈까지? 에헤이 참말로 8에 말. 2대2로 비교 있는 상황에서 무사 주자 없습니다. 오우 오우 예아 연패를 끊어가면서 이번 경기도 홈런 나와서 두 경기 연속 홈런 좋습니다 당일기 바로 가시죠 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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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기 끝나자마자 바로 테이블로 불려왔어 감독님이 나를 호출한거야 올라가자 간다 드디어 노시환 메이저리그로 갑니다 렛츠고